안녕하세요. 이팀장입니다. 오늘은 최근 가장 핫한 전공이자 학생들이 항상 많은 관심을 보내주시는 의치한약수 메디컬 모집 단위들이 지원 자격을 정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콘텐츠에 들어가기에 앞서 중간고사가 끝나고 한참 수행이 몰려드는 시즌이라 그런지 카카오톡 채널을 보면 한참 1 to 9 전략 서류 솔루션 문의가 많이 들어오고 있는데, 마찬가지로 메디컬을 지망하는 수험생들이 문의도 많아지는 상황입니다. 최근에는 메디컬에 대한 인기가 높아진 만큼 초반부터 메디컬을 쓰려고 의도적으로 준비를 하는 학생들도 많지만, 사실 전국 단위로 솔루션을 진행하는 이 팀장의 관점에서 보면 앞서 말한 진성 메디컬 지원자들 이외에도 3학년 1학기 성적에 따라 메디컬 지원 여부가 결정되는 학생부터 3학년 1학기 성적에 따라 메디컬을 몇 장 쓸지 고민하는 학생까지 상당히 다양합니다. 특히 이러한 학생들 중 대다수는 기존까지 메디컬 생활기록부를 만들어 두었다가 괜히 일반 종합대학교까지 떨어질까봐 혹은 일반 종합대학교 생활기록부로 메디컬을 뚫지 못할까봐 생활기록부 컨셉을 3학년 1학기 중간고사 시점까지 숙제를 미루듯이 미뤄둘 만큼 미뤄둔 학생들이기에 수시 원서 접수 전 마지막 학기 솔루션을 통해 확실한 해결책을 찾고자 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그 과정에서 선행되는 것이 바로 지원 자격 및 제한 사항에 걸리는 점은 없는지 확인하는 과정입니다. 막상 메디컬을 지원하려고 했는데 인원 제한에 걸리거나 지역 제한에 걸리거나 하면 고민 자체가 의미가 없어지기 때문입니다. 특히 성적 처리가 빠른 학교라면 중간고사 성적이 이미 나온 학교도 있는 만큼 이제는 메디컬을 쓸지 말지, 지원한다면 어디를 선택해서 지역인재와 일반 전형을 어떻게 분배할지, 학생부 종합 전형을 위해 어떤 컨셉으로 생활기록부를 마무리 지을지에 대한 노선을 정하고 메디컬 준비에 총력을 다하려고 하는 학생들이 슬슬 정해지는 상황이라 시기에 맞추어 도움을 드리고자 가장 기본적인 지원 자격 및 제한 사항에 대한 오늘의 콘텐츠를 제작하게 되었으니 잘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가장 먼저 오늘 콘텐츠에서 다루는 지원 자격이라 함은 현역 고3만 지원 가능한 전형 또는 특정 지역 소재 고등학교 출신 학생들만 지원 가능한 전형 등등 특정 자격을 만족해야 하는 조건을 일컫습니다. 앞서 말씀해드린 졸업 연도 제한 및 지역 제한 조건이 있으며 학교장 추천 전형들의 경우 학교별로 몇 명까지만 지원 가능한 전형 등 인원 제한도 있습니다. 또한 기회균형 전형들에서는 기초생활수급자 등이 특정 조건, 가톨릭대학교 등 미션스쿨에서는 종교인이 추천을 받아야 한다는 등의 조건도 있고요. 다만 보다 보편적인 전형들에 대해 다루고자 하니 기회균형 전형 및 종교인 추천 성격을 띠는 전형들에 대해서는 자료에는 포함되어 있기는 하나 콘텐츠에서는 메인으로 다루지 않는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또한 의과대학의 경우 의과대학 정원이 다시 축소됨에 따라 전체 선발 규모 및 전형별 선발 인원의 변동이 생길 수 있기는 한데, 인원이 변동되더라도 지원 자격 제한 등 전형의 기본 구조는 그대로 유지되는 경우가 많으니 이러나 저러나 메디컬에 지원할 학생들은 오늘 콘텐츠를 잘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의과대학 전형들이 지원 자격을 정리한 자료입니다. 우선 인원 제한에 대해 먼저 이야기해보자면 의과대학 전체 전형 중 학교장 추천 인원에 제한이 있는 전형은 4%밖에 없기는 합니다. 그런데 그도 크게 의미는 없는 것이 애초에 일반적으로 의과대학을 수시로 쓸만한 인재가 많아봤자 전교에 2명 정도고, 웬만해서 의과대학 수시를 노리는 전교 1, 2등이라면 무탈하게 또 큰 경쟁 없이 학교에서 지원 카드를 받곤 하기 때문입니다. 단 한 명만 추천을 받을 수 있는 가톨릭대학교 학생부 종합 학교장 추천 전형 및 2명만 추천을 받을 수 있는 서울대학교 학생부 종합 지역균형 전형 정도는 조심할 만한데 또 빅5 의과대학을 수시로 도전할 거물급 인재도 그리 많지는 않은 만큼 일단 참고는 해두시기 바랍니다. 졸업 연도 제한이 있는 전형도 6% 정도에 해당하며 구체적으로 짚어보자면 먼저 현역 고3만 지원 가능한 고려대학교 학생부교과 학교 추천 전형, 서울대학교 학생부 종합 지역균형 전형, 성균관대학교 논술 논술 우수 수리형 전형, 연세대학교 서울캠퍼스 학생부교과 추천형 전형이 있습니다. 그리고 재수생까지는 지원 가능한 한양대학교 학생부 종합 추천형 전형, 삼수생까지 지원 가능한 가톨릭대학교 학생부교과 지역균형 전형, 경희대학교 학생부교과 지역균형 전형, 연세대학교 미래캠퍼스 학생부교과 교과 우수자 추천형 전형도 있고 기타 추가로 제한이 있는 전형들도 있으니 특히나 메디컬 계열 열풍에 따라 대학생활 또는 직장생활을 하다 새로이 메디컬에 도전하고자 하는 수험생 여러분께서는 해당 포인트를 잘 체크하시면 좋을 것입니다. 다음은 지역인재 전형들인데 이 팀장이 요새 진행하고 있는 지방권 메디컬 콘텐츠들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방권 메디컬에서는 거의 지역인재 전형들이 완전히 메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의과대학 전체 전형에서는 53.2% 정도, 즉 절반 정도는 그냥 지역인재 전형이 차지를 하고 있고 지방권 메디컬로 한정을 한다면 지방권 메디컬 전형 중 지역인재 전형은 69%입니다. 물론 서울 경기권 메디컬도 병행해서 준비하는 수험생들이 많으실 것이기는 한데 의과대학뿐 아니라 전체 메디컬에서 지역인재 전형이 가능한 메디컬 지망 수험생들께서는 꼭 지역인재 전형의 기회를 누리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 두 번째는 치과대학 전형들이 지원 자격을 정리한 자료입니다. 일단 인원 제한이 있는 전형은 연세대학교 서울캠퍼스 치의학과 학생부 교과 추천형 전형뿐이고 졸업연도 제한이 있는 전형도 현역 고3만 지원 가능한 경북대학교 치의학과 학생부 종합 지역인재 학교장 추천 전형, 연세대학교 치의학과 학생부 교과 추천형 전형, 삼수생까지만 지원 가능한 경희대학교 학생부 교과 지역균형 전형뿐이라 별다른 할 말은 없습니다. 역시나 지역인재 전형이 큰 비중을 차지하고 있으며 전체 치과대학 전형 중에서 지역인재 전형 제한 조건이 걸린 전형은 57.6%, 지방권 치과대학 전형 중에서 지역인재 전형은 무려 74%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의과대학의 경우에는 서울 경기에 있는 의과대학도 꽤 있는데 치과대학은 전국 각지에 지역구별로 거의 하나씩 분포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다 지방권 메디컬 전형에서 지역인재 전형이 의과대학 69%보다 더 높은 74%의 비율도 차지하고 있으니 치과대학을 지망하는 지방 수험생들은 체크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는 한의과대학 전형들이 지원 자격입니다. 한의과대학의 경우 학교장 추천 인원 제한을 두는 전형이 없습니다. 졸업 연도에 제한을 두는 전형도 삼수생까지 지원 가능한 경희대학교 한의예과 학생부교과 지역균형 전형, 2018년 이후 졸업자만 지원 가능한 세명대학교 한의예과 수시모집 전체 전형들 정도라 전체에서 5% 남짓만 차지하고 있고요. 지역인재 전형의 경우 앞선 의과대학, 치과대학보다는 그렇게 비율이 높지는 않습니다. 전체 한의과대학 전형 중 지역인재 전형은 53% 정도이며 지방권 메디컬 내에서 지역인재 전형의 비율도 60.9% 정도로 그렇게까지 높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한의과대학의 경우 서울 경기 한의과대학이 가천대학교 경희대학교 한의과대학뿐인데 지방 소재 한의과대학의 경우 광역시 등 도심에 위치해 있다기보다 정말 지방 쪽에서 공부를 해야 할 수도 있으니 소재지에 대해서도 잘 체크해보시고 지원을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네 번째는 약학대학 수시모집 전형들이 지원 자격을 정리한 자료입니다. 약학대학은 의과대학 규모까지는 아니긴 해도 그래도 메디컬 중 의과대학 다음으로 규모가 큰 편입니다. 추천 인원 제한이 있는 전형은 2%, 졸업 연도 제한이 있는 전형은 5%이니 여러분이 관심 있는 전형이 이에 해당하는지 체크해보시기 바라며 서울, 경기 소재 약학대학이 꽤 있어서 전체 전형 중 지역인재 전형이 차지하는 비율이 40%로 전체 메디컬 중 가장 낮은 편입니다. 그런데 방금 말씀해드렸다시피 이는 서울, 경기 소재 약학대학이 비중이 꽤 되기 때문의 영향으로 지방권 약학대학 전형들 중에서 또 지역인재 전형을 따져보면 67%로 확 올라가니 이러한 점에는 주의를 하셔야겠습니다. 그리고 전북권 메디컬 정리 콘텐츠에서 말씀해드리기도 했는데 지방권 한약학과인 우석대학교 한약학과 및 원광대학교 한약학과는 지방대학 및 지역균형인재 육성에 관한 법률 시행령 제10조에 따라 지역인재 전형의 범위를 전북 또는 호남 지역 수험생이 아니라 비수도권 소재 고교 출신 학생으로 지정해 두었다는 점도 알려드립니다. 즉 서울, 경기, 인천 학생을 제외하고는 모두 한약학과 지역인재 전형이 대상자가 되는 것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수의과대학 전형들이 지원 자격입니다. 수의과대학에서는 인원 제한 및 졸업 연도 제한이 있는 전형이 학교에서 2명만 받을 수 있고 현역 고3만 지원 가능한 서울대학교 수의학과 학생부 종합 지역균형 전형으로 동일합니다. 지역인재 전형의 경우 전체 수의과대학 전형 중 지역인재 전형은 39.8%이며 지방 수의과대학 전형들 중에서 지역인재 전형 역시 47%에 해당합니다. 타 메디컬에 비해 지역인재 전형의 비중이 그렇게는 높지 않은 모습인데 이는 아무래도 수의과대학이 적성을 많이 타기 때문에 이러한 방향성을 설정하지 않았나 하는 것이 이 팀장의 생각입니다. 오늘은 의치한약수 모집 단위들이 2026학년도 입시에서의 수시전형 지원 자격에 대해 정리해보았습니다. 전반적으로 인원 제한이나 졸업 연도 제한이 있는 전형들은 그렇게까지 많지 않고 역시 메디컬인 만큼 지역인재 전형의 비중이 눈에 띕니다. 지방권 메디컬 콘텐츠에서도 계속 말씀해드리는 사항이지만 지방 메디컬은 지역인재 전형이 짱이기 때문에 이러한 점을 감안해서 수시 지원 카드를 구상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2026학년도 입시에서 메디컬을 준비하시는 모든 학생 및 학부모님들께 오늘의 콘텐츠가 도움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